오, 속초여행 일 일차 속초 가는 길인데 완전 이쁘. 그림 같아요, 그림. 아, 근데 방금 딱, 아, 방금 산 앞에 바로 구름 있는 게 진짜 멋있었는데 없어졌어. 멋있어. 산신령 나올 것 같아. 속초 가는 길에 가평 휴게소 왔어. 가평 맛남 샌드. 이거 짱 맛있어요. 가평 맛남 샌드. 가평에서만 판다고 그러던데. 도착했는데 주차장 잘못 들어와서 다시 돌았다가 다시 왔습니다.
아예 유해까지 가도.
애들 밥 먹을 때 뭐 못 먹을까봐 꼬마김밥. 블로그에서 이게 맛있다고 그랬어. 어? 개, 개.
계속 들어가 넣어겠냐?
니오야 안 더워? <laughs> 니나 머리가 다 풀렸네. 와, 오랜만에 온다. 진짜 오랜만에 온다. 우와. 어, 이거 그거다. 마시멜로 아이스크림. 저거 속초 허니샌드 이것도 맛있다고 들었는데. 일단 감나무 옹심이집이 메인이니까 걸러 가서 줄 서기. <laughs> 귀여워. 귀여워. <laughs> 좀 줘봐. 옹심이. 좀 줘봐. 맛있겠다. 니나 맛있어, 슬러시?
네.
엄마 한 입만 줘. 더워 죽겠다.
맛있어?
맛있어? 어우, 더워.
뭐해? 이거 이걸로 먹어야지.
뽀뽀하는 거야?
아, 뽀뽀하는 거야? 뽀뽀는 하지 마. 더러운 거 같아.
<laughs> 너무 티야. 리나, 리오 좀 줘. 겟, 겟, 겟. 그렇게 완전 먹고 싶었는데, 엄청 먹, 먹고 싶었는데, 음, 맛있는데요. 그냥 술빵 맛이긴 해요.
미우 좋아? 신나? 아이고 신나? 아이고 신나, 아이고 신나, 아이고 신나, 아이고 신나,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요.
엄마.
음, 미호 너무 좋다. 너무 좋아.
와. 아,
너무 예뻐? 저거 뭐야?
뭐야?
바다.
모, 모래보다 바다가 더 많은데?
그래? 엄청 크지?
이것 봐.
완전 view 짱이다.
이것 봐. 우리 여기에서 계속 살고 싶다.
와. <laughs> 여기서 계속 살고 싶어?
응.
어디 숨었지? 와! 우와! 어? 우와!
아니 아니.
어디 갔어? <laughs> 어디 갔어? 이야! 아, 너무 좋다. 리나 재밌어? 와, 짱이다. 요, 리나.
안녕.
안녕. 미호야, 재밌어? 오야야야야야. 미호 뭐 먹어? 먹는 거 아닌데요? 제일 재밌어?
엄마, 이거보다 빨리 가야
그래, 빨리 가자. 가자.
엄마, 지금 말고.
아우, 너무 아. 지금 말고?
피자 하나잖아. 피자 두 개 되면은 더 빨리 가.
그런 거야? <laughs> 아니, 아니, 아니. <laughs> 괜찮아? 여기 속초에 있는 팔팔 생선구이인데 숯불로 구워주는 거예요. 짱 맛있어요, 짱 맛있어. 애들용 미역국도 있고 그냥 생선 같이 주면 되니까 편하고 좋네요.
아이들 딱 하는 거야?
비 온다 그러더니 날씨는 좋네.
나나?
속초 아이 대관람차 타러 가는 길. 슝, 슝.
응,
누가 딸꾹질했어?
아, 됐어?
<laughs> 리나가 했어.
이나?
아니.
그럼 누구야? 리나가 한 것 같은데? <laughs>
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속초아이는 한 바퀴에 약 십오 분 정도 운행하며.
네. 그냥 엄마랑 같이 타. 리나 여기 조심.
저희 안에 들어가시면 앞에 안내문 적혀 있습니다. 안쪽으로 하시면 유효이고요.
오.
한 번씩 읽어주시고 즐거운 관람 되세요.
네. 관람차 어때? 왜 이렇게 추워? <laughs> 뭐 에어컨이 빵빵해. 아, 이건가? 이거는 상관없네. 이거 뭐야?
핑크.
아, 리올. 응.
엄청 예쁘잖아.
좋아? 신기해, 리나야?
이러면 꽝 분리칠 것 같아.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왜? 이게 뭐야? 이게 뭐야?
난 핑크색이 제일 좋고 너무 너무 깔끔하고 엄청 좋다고.
<laughs> 이 카드가 너무 일단 밥도 그거 하자.
음. 게딱지장?
응, 그거 맛있지.
맛있다. 음.
또 줄게, 또 줄게.
맛있어. 리나, 맛있어요? <laughs> 어, 빨리 와. 대게 먹어야지. 포크 위험해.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리나의 생일 축하합니다. 우! 후. <laughs>
<laughs> 귀여워.
예, 박수 쳐줘, 누나. 박수!
박수! 아이고, 잘했습니다.
마지막 날 막국수 먹으러 왔는데 완전 깨끗해요. 남경 막국수. view 완전 좋아. View가 너무 좋아요.
어, 날씨 너무 좋다. 둘째 날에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뭐 못했어요. 보쌈부터 나왔어요. 곤드레 막국수랑 들깨 막국수. 맛있겠다. 잘 먹네. 진짜 막국수 너무 맛있었다. 진짜 제일 맛있었다. 여기는 남경 막국수예요. 진짜 짱 맛있었어. <laughs> 얘는 밥을 안 먹고. 곰돌이. 곰. 곰 쿠키.
어, 어, 해봐, 먹어봐. <laughs> 이게 뭐야?
<laughs>
아이고, 맛있어.
리나는 체험하러 갔어요. 쿠키 체험. 완전 대박. 울산바위랑 한옥뷰? 사진만 찍고 영상 찍는 거 까먹어서 뒤늦게. 이거는 <laughs> 못 바꿔.
그 무슨 씨가 들어갔고 그리고 오징어랑 뭐 여러 가지 다 들어가 있는.
뭐야? 어디 갔어? 이쁜 거 다 먹었어? <laughs> 공주 딸기 파르페랑 당고 아인슈페너.
이거 되게 맛있어. 응.
리나! 와, 예쁘네! 잘 만들었네!